오, 자, 갑시다. 점프. 오, 빰, 빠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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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 오, 자, 자, 이거 이러다가 또 죽습니다. 자, 이쯤에서, 자, 다시, 자, 이쯤에 들어가서 다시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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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을 뻔했습니다. 자, 이렇게. 야, 이렇게 심심하신 분들 이렇게 한번 놀아보세요. 재밌네요. 자, 예능으로. 자, 그리고 요걸로 데미지를, 어이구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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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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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오우, 죽을 뻔했습니다. 자, 긴급, 긴급 탈출기. 자, 긴급 탈출기. <laughs> 신종 파티인가요? <laughs> 자, 이런 거 한 번씩 심심하신 분들 즐겨보시면 됩니다. 아우. 자,
후반선떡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
네, 팔로우 감사합니다. 자, 요거는 여기까지.